네, 어떤 경우는 파리바게뜨는 4년마다 또는 던킨도너츠는 3년마다 계속 리모델링 하라고 굉장히 본사에서 난리죠. 자, 이런 단점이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요령을 말씀드릴게요. 이건 저만의 어떤 요령인데요. 인테리어를 잘하고 망해서 나가는 곳이 많습니다. 뭐 카페 백땡이라든지 안동찜 땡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 프랜차이즈들이 계속 바뀌고 나가는 걸 아시겠죠? 뭐 동네나 주변에서 많이 보실 겁니다. 이때 유념하게 보시면 굉장히 좋은 위치에 굉장히 좋은 기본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을 무권리 또는 아주 낮은 권리로 입주하는 것이 굉장히 인수창업으로서 용이합니다. 두 번째는 비어있는 곳은 굉장히 권리금을 깎을 수 있고 또는 없을 겁니다. 또 임대료까지도 깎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런 곳을 들어가면 굉장히 그 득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참고로 교대역 쪽에 들어온 거는 약 100평에 들어왔는데 그 100평에 원래 전에 있었던 사람이 1억에 650이었습니다. 저는 여기를 깎아서 내고해서 약 2달 내지 3달 걸렸을 겁니다. 4천에 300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용하죠. 세 번째는 지인 중에서 창업하는 곳이 있다면 2번 내지 3번 정도는 꼭 참관을 해보라 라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기회가 없을 겁니다. 뭐 인테리어 바로 시작할 수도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저같이 어떤 노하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경험도 있는 것도 아니니까 지인 중에 그 주변의 사람 중에 창업하려는 곳에 처음부터 계약하는 것부터 인테리어 공사까지 직접 같이 와서 페인트 한번 칠해보고 짐도 한번 날라보고 함으로써 여러분 그 피부로 와닿으면 여러분들 금방 체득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결론 말씀드리죠. 인테리어 공사비는 절대 지출하는 것은 바보짓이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